저희 사무실에 매일 아침 9시 반부터 오후 5시 반경까지는 사무실에 직원들이 상주해 있습니다. 단 주말만 빼놓고는 상주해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저희들하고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. 상담하셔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꼭 전화상으로가 아니라 오셔서 방문하셔서 저희들하고 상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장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최갑주 사업이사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첨단 3지구 주민대책생계조합 창립식을 마치겠습니다.